동탄룩 가져오라고?
야님 다음 아바타는 미시룩으로.
동탄 미시룩을 가져와라. 연먹어. 아, 미시룩 모금하지 말라고! 아니, 의상을 하나 만들면 의상에도 돈이 들어가잖니 얘들아? 그러면 내가 미시룩을 만들었으니까 어쨌든 계속 입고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미시룩을 한 번 넣잖아. 미시룩을 한 번 넣으면 내가 앞으로 미시룩을 계속 입고 나와야 돼. 뭔 소린지 알아? 내가 미시룩을 계속 입어야 된다고. 너네 계속 그 날만 말고 그 날 이후에도 미시룩을 봐야 된다고. 자신 있어 너네? 너네 미시룩 입은 김니아를 자꾸 후원하지 마! 추가하지 마! 아, 뭔 미시룩이야! 아, 야, 최근에 의상 새로 뽑아왔잖아. 아, 싫어.